아, 네. 감사합니다. 네, 오늘도 또 마지막 무대는 안 나가주셨네요. <laughs> 아, 처음에는 사실 좀 당황스러웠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마지막 무대 나가시면 아, 조금 음, 서운할 것 같아요. 예, <laughs> 서운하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아, 예, 어, 무엇보다 지금 데스노트 무대를 처음으로 신발을 신고, 네, 그것도 뭐 단화 정도였지 이렇게 제대로 뭔가 신발을 신고 올라오는 게 처음이라 좀 어색하긴 한데 아무튼 어, 네, 감사드리고요. 네, 뭐 앞으로 저희가 물론 뭐 한 칠 년 정도 함께 또 제 무대, 뮤지컬 무대에 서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했었지만 앞으로 잠시 휴식 기간을 갖고 난 후에 네, 또 여러분과 함께 뮤지컬 무대에서 뵐 날이 더 어, 많을 거라고 생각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네, 슬퍼하지 마시고 금방 돌아올 테니까 여러분들 네, 그때까지 어, 네, 연애도 하시고 미뤄놓은 이것저것 뭐 취미 활동이나 숙제, 뭐 결혼할까 말까 저 때문에 고민하셨던 분들 이, 이때다 싶은 느낌으로 네, 결혼하시고 아이와 함께 네, 차별, 어, 꼭 같이 와주시기 바랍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과 함께했던 어, 칠 년이란 어, 무대에서의 시간 너무나 행복했습니다. 네, 금방 돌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 네, 안녕. 조심히 들어가세요. 이 층, 삼 층, 사 층 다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